안녕하십니까, 짱이야입니다. 오늘 시간은 교재 오십칠 페이지 타이머 예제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칠 페이지 펴셨죠? 타이머 예제 문제 일 번. 과년도에 사십삼 회차에 같은 문제가 나왔습니다. 과년도 사십삼 회차면 육 일 정도, 아니 며칠 시험 봤는지 뭐지, 여러 날짜로 시험을 봤는데요. 대체적으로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 중에서 딱 한 가지만 발췌해갖고 여러분들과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타임 차트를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에 아무 지문 없이 차트만 나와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 시험 때는 지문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지문 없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차트만 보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피 제로를 누를 때 여기 라인이 보이시죠? 피 제로를 누를 때 램프가 켜지는 기점에 어떤 입력이 왔는지 쭉 보시면 피 제로를 누를 때예요. 피 제로를 누를 때 램프가 켜졌어요. 그리고 총 사 초가 움직였죠. 사 초. 자, 보겠습니다. 사 초 동안 램프가 켜지고요. 또 사 초가 켜지고요. 램프가 옮겼죠. 다음 번호로 사 초, 사 초. 아마 지문에는 사 초, 사 초, 사 초. 아, 다음 차트를 볼게요. 여기선 피 원으로 껐는데 포지티브에 껐죠. 똑같이 여기도 포지티브에 껐습니다. 이렇게 된 걸 확인을 하셔야 되고, 자, 근데 사 초, 사 초, 사 초 다시 피 이십, 피 이십일, 피 이십이 다시 피 이십으로 갔어요. 반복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메시지를 반복 동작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 램프 세 개가 반복하는 차트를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사 초, 사 초, 사 초 반복해서 사 초, 사 초, 사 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구별을 해놨는데요. 전체 동작 시간 사 초, 사 초, 사 초 총 십이 초가 반복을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이 초가 반복하는 걸 타이머를 이제 십이 초짜리 타이머를 만들고요. 이 타이머 티 제로죠. 티 제로의 비접점을 앞에다 놓으면 티 제로가 십이 초 동안 움직인 다음에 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 초예요. 그러면 타이머 설정값 저번 지난 페이지에 보시면 영, 백이십, 백으로 써 있었죠 저번에. 자, 그럼 이 타이머가 움직이는 동안 십이 초죠. 티 제로 B접점으로 움직이는 거죠. 근데 자기 유지를 해서 설정값이 될 때까지, 티 제로가 될 때까지 이거를 사 초씩 나눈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시작했어요. 이게 다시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B접점을 타이머 앞에 두게 되면 이것이 십이 초를 반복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셨죠? 이거 반복하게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영에서 사 초까지는 피 이십. 자, 이건 부등호가 초과죠. 사 초부터 팔 초까지, 팔 초 이하까지는 피 이십일, 팔 초에서 십이 초까지 피 이십이. 이렇게 해서 십이 초가 되면 티 제로에 A접점이 생겨서 이 B접점을 탁 눌러요. 누르는 순간 이 타이머가 꺼집니다. 이 타이머 꺼, 이게 시뮬레이션 할 때 눈으로 안 보입니다. 그렇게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이 타이머가 꺼지면 다시 영부터 해서 숫자가 쭉 백이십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반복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비교문으로 반복하는 시간 동안 램프가 켜지는데, 시뮬레이션을 딱 보시면 보세요. 피 제로를 눌렀어요. 피 제로를 누르면 사 초 떼야죠. 눌렀다가 사 초가 되면 팔 초가 되면 여기까지, 팔 초가 넘어가면 여기. 그래서 다시 일로 갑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피 원으로 누를 때 리셋이 되는데, 이 자기 유지를 여기다 비접점을 해서 눌러버리면 자기 유지가 끊어집니다. 전기가, 전기를 누르면 빨간색이 돼서 끊어져 버려요. 파란색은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잘 보십시오. 초가 사 초가 되면 여기 파란 창이 없어졌죠. 팔 초가 넘어버리니까 이 하까지니까 파란 창 없어졌죠. 백이십 다음에 바로 일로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기 시간에 걸릴 비교문 때는 켜지고 파란 창이 되고, 자기 시간이 넘어가면 없어집니다. 백이십까지 간 다음에 일로 다시 가요. 자, 이렇게 이거 반복하는 겁니다. 이 타이머 앞에 타이머 이 번호에 비접점을 붙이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피 원을 해서 리셋을 했죠. 자, 그런데 이 밑에 보시면 이제 이건 풀이 방법 원이에요. 풀이 방법 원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비교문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게 예전에 사십삼 회 때나 한 육십오 회 때까지는 이런 방식으로 통상적으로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육십육 회부터 사칙연산이 들어오면서 뭐가 바뀌었냐? 지금 요 상태 이걸 볼게요.
자, 이게 영보다 크잖아요. 자, 여기가 영입니다. 근데 아마 한 여기가 넓게 봐서 영, 여기가 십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일, 일이라고 볼게요. 자, 영보다 큰데 이 타이머에 들어가는 숫자들은 정수예요. 그래서 영보다 크면 사실 일부터 일부터 십까지 이때만 켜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십일이 있겠죠? 십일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켜지고, 그러면 요 영 점 일 초라는 숫자가 비어요. 이런 게 비어서 저희가 이제 이, 이런 비교문을 거의 안 쓰는 추세예요. 이게 시험장에서도 피엘씨에다 쓰기를 해가지고 피엘씨를 직접 눌러가지고 램프를 켜면, 램프라는 것도 전기를 들어가서 켜기 때문에 전기가 들어가서 움직이는 시간까지 약간의 미세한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사람의 눈으로 잘 보이지 않죠. 그 정도 시간이 약 영 점 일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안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동작을 하셔도 저희 눈에는 안 보입니다. 아, 정상적으로 사 초 동안 이렇게 램프가 사 초, 사 초, 사 초 켜졌구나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타이머를 사 초, 사 초, 사 초로 세 개를 만듭니다. 타이머 사 초를 세 개를 만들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아까 여기서 진짜 이 제가 내려 긋는 이 선이 딱 일 스캔이에요. 한번 딱 일 스캔, 일 스캔은 굉장히 작은 시간이에요. 영 점 영영 몇 초 정도 되는데 이 일 스캔만 빼고 나머지 시간 동안 다 램프가 켜져요. 아까는 분명히 비교할 때 여기서 영 점 일 초가 사, 사라진다고 했잖아요. 영 점 일 초가 사라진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접점으로만 하면 전체를 다 켤 수가 있어서 이게 훨씬 완벽한 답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엔 잘 몰랐지만 지금은 이제 접점으로 풀지 않으면 안 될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접점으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자, 볼게요. 자, 한번 입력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Shift 에프 원, 피 제로 했죠. 자기유지를 먼저 합니다. 에프 삼, 엠 제로 컨트롤 화살표 올리면, 자, 컨트롤 화살표 이거 하는 거 말씀드렸죠. 도구의 옵션에서 ladder, 고급, 컨트롤 키를 이용한 라인 편집 사용 이렇게 돼 있으면 컨트롤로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선을 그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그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긋는 것도 있어요. 재밌죠, 이것도? 하지만 이거 꽤 불편합니다. 요거 하는 거는. 자, 그래서 자기 유지를 하는데 처음에 램프가 들어갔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사 초, 사 초, 사 초라는 타이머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톤, 티 제로, 사십.
타이머를 세 개 만들어야 되니까 카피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티 원. 여기다 엔터 치면 그것만 바꿀 수 있어요. 이 맨 앞에를 엔터 치면 전체를 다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중간 것들은 자기 그거 숫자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티 제로 사 초가 되면, 되면, 되면이 뭡니까? 티 제로에 A 접점이 생기는 거죠. 사 초가 되면 A 접점이 생겨요. 그때부터 사 초를 세요. 그래서 티 원이 또 사 초가 되면 A 접점이 생기면 그때부터 사 초를 세요. 그 다음에 티 투가 사 초가 되면 그럼 총 십이 초가 됐겠죠. 십이 초가 되면 처음부터 다 죽여버려야 돼요. 어떻게? 이쪽에다가 티 투를 놓으면은 아까 타이머 숫자 앞에 비접점을 반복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게 이 티 투로 인해서 이 타이머들을 티 제로를 죽여요. 티 제로를 죽이면 얘도 죽고 이거 죽고 이거 죽고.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은 이 세 개가 다 반복이 됩니다. 이 상태로만 하면은, 자, 보세요. 타이머만 움직이는 것만 보세요. 사 초가 되면 이거 켜져서 넘어가고요. 사 초가 되면 이거 켜서 넘어가고요. 사 초가 되면 꺼서 다시 시작하죠. 이렇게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반복을 할 때 이제 우리가 램프를 켜야 되잖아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램프를 켜야 됩니다. 어떻게? 램프를 세 개 켜야 되니까 에프 구 피 이십 이것도 카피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엔터 피 이십일. 자, 엔터 치면 변수가 있으면 변수가 나오는데 변수가 없으니까 변수가 있으면 화살표로 내릴 수도 있어요. 자, 자, 그럼 피 이십은 언제 들어오냐? 피 이십은 언제 들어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부터 언제까지 들어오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 타이머가 돌 때, 티 제로 타이머가 돌 때만 들어오려면 에프 사 티 제로를 넣으면 티 제로 타이머가 돌 때, 티 제로 타이머가 돌 때, 아까 비접점이라고 그랬죠? 처음에 타이머 처음 들어갔을 때 말씀드렸어요. 티 제로 설정값이 되기, 되기 전의 시간은 그 타이머의 비접점 구간, 된 다음은 A접점 구간. 그래서 티 제로가 돌 때만, 그리고 티 제로가 설정값이 되면 이걸 눌러버려요. 이거 눌러서 피 이십은 꺼져요. 꺼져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러면 피 이십일, 이십이는 언제 들어오냐? 다 이게 카피하면 됩니다. 카피. 이대로 카피를 해줘요.
티 제로가 꺼지면서 티 제로가 켜졌죠. 요건 B접점 꺼지면서 A접점 켜졌어요. 근데 아까 이 티 제로 B접점처럼 이번에는 두 번째 램프는 티 원 타이머로 움직이니까 티 원의 B접점일 때 켜지는 거고, 자, 이 마지막은 티 투의 B접점으로 켜지는데, 사실 티 투의 B접점 켜지고 티 투가 설정값이 되면 꺼져야 되는데 앞에서 꺼줘요. 사실 여기는 예시상 입력을 해놨는데 제가 이거를 사실 안 해도 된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피 제로 눌렀다가 떼고 사 초, 사 초 다음 램프 가고요. 꺼지고 이게 켜져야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여기 필요가 없어요. 왜? 앞에서 다 꺼버리니까. 제가 시뮬레이션 끝으로 종료를 하고요. 하나 안 한 게 있어요. 여기서 여기 피 원의 비접, 피 원의 포지티브로 자기 유지를 끊어주면 전체가 다 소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교재를 보시면 똑같죠? 요거 왜 이렇게 해놨냐면 우리가 이 내용과 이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불을 켤 때 그래서 카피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는 관연도 문제가 요새도 나와요. 일 과제에서. 그래서 순차 점멸에서 이런 거 나오는데 그대로 이렇게 요도 그대로 카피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카피하면 되고요. 이거 그냥 표시해 두는 겁니다. 확실히 하려고. 그래서 얘 이렇게 하고 똑같이 카피하고 영, 일 타이머 영, 일, 이의 비접점으로 램프를 켠다. 이 뜻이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전체 동작 시간은 아까 타이머, 자, 이게 이 변수입니다. 한 개, 두 개에서 이 변수인데 부등호 뒤에 이 변수는 아무것도 안 쓰고 삼 변수는 삼을 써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문을, 이 변수 비교문을 위한 풀고, 자, 이거는 램프별로 동작 시간, 램프별 동작 시간을 타이머로 설정해서 타이머의 A 접점, B 접점으로 이용한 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접점 풀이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이머 예제 이 번 한번 더 보시겠습니다. 타이머 예제 다음 페이지 오십팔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차트를 보는 방법부터 배워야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 포지티브죠? 램프가 켜졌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포지티브에서 램프가 꺼졌죠? 이것만 아시면 돼요. 그런데 자, 요렇게 이 초죠. 한 칸에 일 초입니다. 요렇게 이 초. 자, 그리고 요렇게 일 초. 그쵸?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아, 반복을 하네요. 반복을 하는 걸 플리커 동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복하는 타이머 비접점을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자, 여기 교재는 잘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너무 많이 했네요. 눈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피 제로 포지티브로 자기유지를 했어요. 자기유지라고 타이머. 자, 이 초, 일 초니까 총 삼 초입니다. 삼 초짜리 타이머를 만들어요. 그래서 티 제로에 비접점 넣으면 반복, 반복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초간은 켜지고 일 초는 꺼지잖아요. 그러면 켜는 것만 반복시키면 돼요. 그래서 시작해서 자, 시작하는 건 있잖아요. 시작하는 건 사실 없어도 돼요. 그래서 이 초까지만, 사실 여기도 이 초까지만, 요게 훨씬 더 나은 표현입니다. 이 초가 되자마자. 왜냐하면 여기를 이하로 하면은 이십 점 구 초까지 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시뮬레이션 해서 볼게요. 동작은 시뮬레이션 시스템 모니터로 갑니다. 시스템 모니터인데 시스템 모니터도 보지만 이쪽 ladder 창도 한번 보세요. 내가 누르면 자기 유지 되고요. 타이머가 돌죠. 삼 초 동안 도는데 이 초까지만 램프가 켜지고 이 초가 넘어가면 램프가 꺼져요. 그래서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이렇게 반복이 되고 피 원으로 꺼야죠. 피 원으로 종료를 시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총 주기, 주기가, 주기가 중요합니다. 주기, 주기죠. 주기 삼 초를 통해서 삼 초짜리 타이머를 하고 이 초간, 이 초지만 이거는 십구 점 구 초 정도 됩니다. 십구 점 구구구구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 초가 되자마자 꺼지니까. 그러면 이게 더 완벽한 답입니다. 여기 는은 빼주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리고 뭐 사실 이거 뭐 있어도 되는데 티 제로가 영보다 커야 되죠. 일, 일부터 영 점 일 초부터예요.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해요. 근데 여기 아까 그냥 선으로만 연결했을 때는 영 점 영영영일 초부터예요. 영이, 영이 넘어서자마자. 근데 타이머라는 게 영이 넘어서는 게 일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있나 없나 똑같아요. 그래서 영에서 이십. 자, 이걸 한 번에 줄여서 삼 변수로 삼, 영, 티 제로, 이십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똑같습니다. 이게 훨씬 나은 표현이에요, 사실. 그래서 초반에 기초를 하시는 분들은 이 변수부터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 변수로 나눠 놓은 거고요. 교재는 삼 변수로 하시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같은 타이머를 이용한 비교문은 저는 계속 삼 변수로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십, 티 제로, 아, 티 제로, 이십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타이머 예제 이 번도 아까처럼 접점으로 하는 풀이 방법이 있습니다. 접점이 뭐냐면, 자, 이게 이 초가 있고 일 초가 있어요. 그래서 이 초짜리 타이머, 일 초짜리 타이머. 이 초가 되면 일 초짜리 타이머를 켜고요. 이 티 원으로 비접점을 만들어서 티 제로를 꺼요. 이렇게 하면 이 초, 일 초, 이 초, 일 초 반복이 됩니다. 이게 플리커 동작이에요. 그때 이 초짜리 타이머가 돌고 있을 때, 그래서 티 제로죠. 이 초짜리는 티 제로의 비접점으로 램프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 자기유지랑 종료 소동하는 건 똑같고요. 이렇게 하면 똑같이 이 초, 일 초 좀 더 완벽한 동작이 되겠죠. 그래서 접점으로 풀이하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교-, 새 교재를 만들고 나서 이제, 음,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교재를 구매하신 분들은 꼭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제가 동영상을 올리게 되면 다 연락이 가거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을 볼 수 있고요. 저도 시간 관계상 한꺼번에 막 다 할 수는 없어 가지고 하나하나 나가는 거를 녹화하는 거를 한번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